안녕하세요. 마치 외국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유럽풍의 마을에 왔습니다. 이곳에는 49개의 건물이 들어서 있고 이 중에는 학교, 병원, 마트, 우체국 등 영어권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2006년 경기도에서 84,000평 대지 위에다가 예산 1,000억 원을 투입을 해가지고 만든 시설입니다. 해외 나가지 않고도 이 마을에서 영어권 문화를 체험을 할 수 있고 이곳에서 생활하는 동안 일상적인 모든 대화는 영어로 대화를 해야 되는 파주 영어 마을입니다. 한때는 영어 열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전국의 지자체들이 앞다투어 영어 마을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 개수가 무려 35개 마을을 만들어 놨는데 현재는 대부분 폐업을 했거나 다른 용도로 활용 중입니다. 한때는 여기도 반짝 인기를 끌었다가 일반적인 학원과 별다를 게 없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곳을 찾던 학생들의 수가 급격하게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매년 수십억 원의 적자가 발생하게 되었고 정상적인 운영이 힘들어지게 되니까 영어 마을은 사라지고 관람이나 체험, 평생 교육기관으로 현재는 바뀐 상태입니다. 여기는 마을 중심이 되는 상가 거리입니다. 양옆으로 점포들이 쭉 있거든요. 근데 이 점포들이 정상적으로 영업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는 뭐 플리마켓, 뭐 카페도 있고 그런 체험 시설들이 많이 있다고 하는데 이 활기찬 느낌도 없고 조용한 상태입니다. 이쪽에서 이제 드라마 촬영도 했었네요. 여기도 먼지 때가 많은 거 보니까 이 영업을 안 하고 있는 상태네요. 이쪽도 사진 촬영하는 점포인데 영업을 안 하고 있네요. 마을 이곳저곳을 돌아보니까 국내에 있는 것 같지 않고 외국의 어느 휴양지에 놀러 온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 정도로 이 건축물들이 이쁘게 지어 놓긴 지어 놨네요. 이 한쪽에는 보니까 뭐 무대 시설도 돼 있고 이쪽이 야외 광장이네요. 이렇게 예쁜 분수대도 만들어 놨는데 정작 물은 없습니다. 아이고, 이쪽도 벌써 이거 파손이 되고 그러네요.
여기도 보면은 중세 유럽에 만들어 놓은 그런 건물 같잖아요. 이게 콘서트 공연장이네요. 콘서트 홀이네. 이쪽에도 또 예쁜 건축물이 보이고, 아마 보니까 이 마을에서 여기서 이제 주로 행사, 공연 그런 걸 하는 주 메인 무대인 것 같습니다. 한쪽 벽면에 이 똑같은 사자상들이 다 있는데, 제가 이거 옛날에 영화에서 맞네. 요 사자 입 안에서 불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거를 만들어 놨는데, 아이고 이게 시설만 참 아깝네요. 이 옛날 영화 보면은 그리스 같은 데 가면은 저쪽에 이제 사자 얼굴에서 입에서 물이 막 확 쏟아지잖아요. 제대로 이 활용 못하는 게 참 안타깝네요. 부지가 넓기는 진짜 상당히 넓네요. 이렇게 마을 중간으로 기차 레일이 쫙 깔려져가 있거든요. 근데 이 기차가 레일 옆으로 나와가 있습니다. 이것도 예전에 움직였는 것 같은데, 이 뭐 저 작동실이, 이 운전실이 보이네요. 여기 이제 앉아가지고 이 영어 마을을 이쪽 저쪽 이제 다녔던 것 같은데, 이것조차도 운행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중간에 이렇게 성곽이 만들어져 있고, 아, 저는 군인, 영국의 근위병 같은데요. 맞네. 외로이 이렇게 이제 보초를 서가 있네요. 영어 마을로 운영이 돼서 그런지 대부분 간판 글씨들이 영어로 다 돼 있고 한글은 쪼매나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는 화단인데 풀 정리를 하는 건지 이 어수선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이쪽에는 또 동상도 서가 있고, 저 위로도 이 올라갈 수 있는 길이 계단이 돼 있네요. 사이사이에 이게 풀들이 자라고 있네요. 암만 해도 이 일대 부지가 너무 넓다 보니까 관리가 정상적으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벽 쪽에 경찰서 호텔 간판이 붙어져 있거든요. 저 위쪽에 이제 숙박시설이 맞고 이 건물이 경찰서입니다. 근데 실제 알고 있는 그런 경찰서는 아니고 이 체험하는 시설입니다. 이 시계는 벌써 다 부서졌네요. 대부분 밑에 점포들은 불이 다 꺼져 있네요. 이 안에 들어오니까 또 카페도 보이는데 카페가 영업을 하나? 아, 카페는 영업을 합니다. 저 안에 이제 불이 켜져 있네요. 이쪽이 시청입니다. 앞에 이제 야외 광장이고 애들이 간혹 가다가 보이기는 보이는데 도대체 이 넓은 곳을 얼마나 많은 애들이 이용을 해야 현상 유지가 되겠습니까? 광장도 엄청 잘 만들어 놨네요. 진짜 이 안에만 있으면은 이 다른 나라에 온 그런 느낌이 들기는 듭니다. 이 시청 광장 건물이 가장 웅장하고 크네요. 이야, 참 대단하다. 이 막대한 금액을 투자해서 만든 건물이라서 그런지 진짜 멋지네요. 이쪽 편으로는 나무 숲길이 잘 만들어져서 산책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주변으로 나무도 많이 심어놨네요. 저쪽에는 또 전망대도 보이고 이 밑에는 큰 연못도 만들어 놨네요. 저쪽에 수국도 많이 펴가 있습니다. 와, 여기는 큰 건축물이 하나 들어서 있는데 그리스 영화에 나오는 무슨 신전 같아요. 이곳저곳에 만들기는 정말 많이 만들어 놨네요. 아까 저 위에도 그렇고 연인들끼리 여기 많이 오네요. 대부분 놀러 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감인데? 아니, 이거 감나무도 없는데 웬 대봉감이 의자에 놓여져가 있네요.
야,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으리으리한데요. 아마 여기 야외 광장이네요. 여기서도 뭐 모여가지고 공연이나 그런 거를 하는 장소 같습니다. 와, 근데 이 기둥도 엄청납니다. 성인 한 2명이 감싸야 딱 될 것 같아요. 진짜 무슨 대형 리조트에 놀러 온 그런 느낌도 들어요. 제가 여기 다니면서 쭉 방문자들을 지켜보니까 대부분 애기 엄마나 아니면은 이 남녀, 이 연인들끼리 사진 찍으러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가 사진이 제가 언뜻 봐도 사진 찍는 장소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을 끝까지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이쪽에 있는 건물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작은 편에 속하거든요. 환경을 보니까 대부분 숙박시설 같아요. 이야, 참 진짜 많이 만들어 놨네. 오, 여기도 분위기 좋네요. 마을 환경이 유럽풍으로 꾸미다 보니까 드라마 CF 촬영을 여기서 몇 번 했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나는 거는 그 드라마 태양의 후예 있잖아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미스터 션샤인, 그것도 이제 이쪽에서 촬영을 했던 곳입니다. 보니까 여기는 관리하는 분들이 많이 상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을 한 바퀴 다 돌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